신약성경 이백오십일 쪽에 있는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여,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식이 저주를 받으면 수도 있을지라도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에게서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무고 그는 마무리의 예배 그들에게 반향을 받으시라 하나님이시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과 그의 자녀가 아니하고 야곱에서 난 자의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으니라.
약속의 말씀을 이르시니 영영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는 자식의 아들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리브가가 이삭의 아들을 하지도 아니하고 또는 전에 아들이 하지도 아니하되 하셨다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그 실수로 말미암아 속게 하려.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네, 바울은 이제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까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한 자들을 위하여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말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을 받았습니까? 우리의 구원, 우리의 의롭다함은 오직 믿음입니다. 우리의 혈통도, 우리의 의도, 우리의 몸의 할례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구원이 우리의 능력이나 힘이나 의지 또 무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행하시는 그 놀라운 섭리 가운데 모든 것이 보장됨을 계속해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 장을 통해서 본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하여서 어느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고발할 수 없고 또 대적할 수 없으며 어느 무엇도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이며 사랑입니다. 이 놀라운 약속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나 지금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요. 연약하여 넘어졌을지라도 지금 이 시간 예배 시간에 나오기 전까지 죄를 지었을지라도 또 혹여 이 자리에서 마음으로 죄를 짓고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을 막 이용하여서 내가 죄를 짓는 것, 그것을 막 정당화하는 것, 합리화시키는 것, 결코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그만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놀라우며 우리는 그 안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이, 이 바울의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게 의문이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역시도 그러한 질문, 의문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구장을 시작하면서 이제 그 의문을 해소하며 풀어가기 시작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며 그들은 결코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하셨는데, 사실 지금 바울이 전하는 이 당시 그리고 오늘날에도 이도 저도 아닌 중간에 끼어 있는 것 같은 그런 한 사람들이 있지요. 바로 유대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지요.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당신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거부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좌절시키는 것처럼 보이지요. 그러다 보니 바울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고 부른 자들이 누구인지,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참 이스라엘인지를 다시 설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전할 이 이야기는 사실 바울이 처음 한 말은 아닙니다. 이미 세례 요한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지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즉 하나님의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 참 이스라엘은 결코 혈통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여 부르셨지만 그 조상들을 부르시고 택하며 세상의 기준을 삼으셨지만 그 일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유대인들의 구원을 보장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바울은 근심하며 나아갑니다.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바울은 큰 근심과 고통, 이 안에 정말 애통함이 아주 있었는데요. 이것은 그저 사는 것이 힘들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면서 당하는 외적인 어떠한 어려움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고통은 그의 형제임의 혈통을 따른 모든 동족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이었지요. 사실 바울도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대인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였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하려 했, 하려 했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자신이 가진 율법과 지식, 자신이 받은 그 할례를 최고로 여기면서 스스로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다는 착각 속에 살아갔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어떻습니까? 진짜를 알게 되니 자신이 얼마나 허망한 삶을 살았는지 깨달았습니다. 가짜, 그러니 지금도 여전히 가짜에 머물고 있는 자기 백성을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자신이 깨달은 그 진짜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전하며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지만 바울의 말을 듣고 돌아온 이가 없습니다. 바울을 대적하고 바울에게 네가 미쳤다 그러면서 오히려 바울을 죽이려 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괴롭고 답답하겠습니까? 그냥 자기 백성을 포기하면 좋을 텐데 바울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알기 때문에 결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말에 속이 썩어 문드러진다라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오장육부가 썩어 문드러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 아마 바울의 심정이었고 고통이었고 그런 마음으로 바울은 하루하루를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바울은 어떤 마음까지 품습니까? 삼 절에 보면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구원받은 바울이 내가 지옥에 간다 할지라도 너희가 구원을 받으면 나는 여한이 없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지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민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한 것일까요? 그가 그저 그냥 사랑과 긍휼이 넘쳤기 때문이겠습니까? 물론 그 안에 그 민족을 향한 사랑과 긍휼이 있었기도 하겠지만 더 큰 이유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백성을 사랑하시며 그들을 위하셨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 절에서 오 절에 하나님이 얼마나 너희를 사랑했는지 다시 기억해보라면서 그들이 받은 여덟 가지 특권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특권은 양자됨인데요. 이 양자가 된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이 우리를 양자로 삼으신, 성령으로 인치시며 양자의 영 우리에게 부르셔서 양자 되었다 하기 이전에 이미 출애굽 당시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출애굽 사 장에 보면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들로 인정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호세아 십일 장에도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받은 특권이 무엇입니까? 영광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에 떠돌 때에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또 성막이 지어졌을 때, 성전이 지었을 때에 쉐키나 영광이라고 하나님의 그 영광이 그곳 가운데 가득하여서 그들의 임재 가운데 있었고, 또 진정한 영광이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계보를 따라 성육신 하셨습니다. 이미 그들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히 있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언약이 있었지요. 아브라함의 언약, 모세의 언약, 다윗의 언약 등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 그 언약, 그 약속이 그들 안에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들을, 언약들을 성취하셨습니다. 또 네 번째는 율법이 있었지요. 십계명 외에도 많은 율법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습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율법이 오직 그들에게 주어졌고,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통하여서 어느 누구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구원의 소망을 품도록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예배가 있었습니다. 예배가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는 이스라엘 백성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인간들, 그 당시에 세상 이방인들 어떻습니까? 자신의 손으로 만든 거짓되고 죽은 것들을 향해서 예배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해도 반응이 없는, 응답이 없는 그런 죽은 것에, 거짓된 것에 죽은 예배를, 헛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예배의 주인이 되시고 또 예배에 반응하신 하나님께서 예배의 모든 것을 제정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예배하라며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셨고, 그렇게 예배하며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반응하셨습니다. 말씀하시고 복을 내리셨습니다.
또 여섯 번째는 약속들이 있었지요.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시대마다 주시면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희에게 줄 복이 무엇인지 알라고, 너희를 어떻게 구원할지 보라며 계속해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 복을 허락하시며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취하셨지 않습니까? 또 이들에게는 조상이 있었습니다. 조상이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조상은 그냥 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사람이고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고 보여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로 모든 복을 성취하시고 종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혈통을 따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그들 가운데 나셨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이와 같은 놀라운 복들을 받았습니다. 바, 바울은 너희가 받은 이 복이 얼마나 큰지, 너희는 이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위치에 있었고 복을 누릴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백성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복을 제 발로 차버렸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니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리고 바울 자신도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고자 하셨는데, 사랑하고자 하셨는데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마음도 모르고 대적하고 있으니 바울은 근심과 고통이 가득했고 자신이 저주를 받을지라도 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돌아오기를 원할 정도의 그런 소망을 품으며 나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바울은 큰 고통과 근심 속에 계속 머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이스라엘을 택하고 부르셨습니다. 그들을 아들이라 칭하셨고요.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수많은 예언을 주시고 오래 참으시며 사랑과 긍휼로 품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지요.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거부당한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깨어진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이겠습니까? 바울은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그러면서 어떤 말을 합니까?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동일한 단 하나의 이스라엘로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는 아주 중요하고 근본적인 구분을 짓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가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참 이스라엘이 누구인지 다시 정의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의 계통을 따르는 그 혈통 중에서도 참 이스라엘이 아닌 자가 있으며 아브라함의 계보 밖에 있는 이방인 중에서도 참 이스라엘이 있다는 것을 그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기준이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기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뜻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바울은 구약의 두 사례를 통해서 설명하기 시작하는데요. 먼저는 이삭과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아들을 통해서 설명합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육신의 아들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칠 절에 보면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육신의 아들이지만 영적인 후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만이 약속의 자녀이며 그 하나님의 복이 이삭을 통해서 흘러갈 것을, 이어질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바, 바울이 이어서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이삭의 아들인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삭과 리브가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지요. 둘 다 이삭으로부터 난 씨입니다. 칠 절에서 분명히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삭의 씨 야곱과 에서가 어떻습니까? 한 사람만이 영적인 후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자 에서가 아닌 둘째 야곱이 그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막 오늘날 어떤 대기업에서 뭐 후계자를 위해서 경쟁을 하여서 그 스스로 누군가가 이겨서 쟁취한 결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십일 절에 어떻게 말합니까? 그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아직 나지도 않았을 때 택하셨습니다. 에서가 아닌 야곱을 축복하기로 말이지요. 그런데 이 선택은 하나님이 막 전지하심으로 그리고 모든 것을 미리 아심으로 따라서 아 나중에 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막 거부하고 야곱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기 때문에 야곱을 택해야겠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그때라고요.
하나님의 뜻은 그들의 어떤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그저, 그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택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뜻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는 것이 야곱을 막 편애하고 에서를 막 미워했다 그런 말도 그런 말이 아닙니다. 그들의 행위를 따라서 아, 야곱은 착하게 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을 사모하니까 사랑하고 에서는 세상을 사랑하니까 미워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시고 에서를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야곱이 비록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를 죄에서 건져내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기 위해서 그를 사랑하셨다는 표현을 쓰는 것이고, 에서가 죄 가운데 살아갈 때에 그저 그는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버려 두었다는 것을 미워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택하셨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고 방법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누가 참 이스라엘이냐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지요. 오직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부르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무 자격도 없는 죄인인 자를 택하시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자신이 받은 이 은혜가, 그 사랑이 자기 민족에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웠던 것이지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며 계속해서 밀려나는 이들을 보면서 애통한 마음으로 근심하고 고통 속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복이 눈앞에 있는데 잡지 아니하고 발로 차고 있으니 얼마나 불쌍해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고 그 속에서 당신의 백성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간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이런 마음, 이런 모습이 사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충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통한 마음으로 근심하고 고통 속에서 부르짖으며 예수님을 전하고 당신의 백성을 부르시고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향해서 말입니까? 먼저는 우리 가족을 향해서입니다.
죄송하고도 안타깝고도 참 슬픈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요, 우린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내 자녀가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고 유아 세례를 받았고 하나님의 받았다고 하나님의 택한 자녀라고 생각해서는, 확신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어려서 유아 세례를 받고 정말 신실하게 살았지만 성장하여서 반기독교적이 되어서 기독교를 박해하고 진리를 무너뜨리며 적대한 사람들이 역사 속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돌프 히틀러 아시지 않습니까? 유대인을 학살한 그 히틀러, 독실한 가톨릭 집안에서 어려서부터 세례를 받고 믿음 안에 교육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런 히틀러도 성장하여서 유대인을 학살하며 반기독교인이 되었지요. 신은 죽었다고 말한 프리드리히 니체 아십니까? 그는 개신교 목사의 아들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얼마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교육을 잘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무신론자가 되며 하나님을 적대합니다. 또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사상의 창시자인 칼 마르크스 같은 경우에 유대인의 가정에 태어났고 또 그 가족이 함께 개신교로 개종한 후에 세례를 받고 신앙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성인이 되어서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라는 말을 하면서 기독교 세계관을 가장 적대하고 반대편에 서 있는 무신론적, 유물론적 세계관을 주장하며 기독교를 적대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자들이 우리 주위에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우리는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서 내 자녀가 믿음의 자녀이기를 더 기도하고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를 택하시고 부르시는데 그 사람이 내 자녀가 되기를, 내 가족이 되기를 계속해서 간절히 구하며 말씀을 가르치고 믿음 안에 자라도록 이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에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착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 자녀 지금 방황하고 있을 뿐입니다. 언젠간 돌아올 겁니다. 어렸을 때 신앙생활 잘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녀일 거라는 그런 착각 속에 달콤한 거짓말에 속아서 내버려두고 방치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유대인들의 율법이 없었습니까? 그들에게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혈통도 율법도 할례도 있었지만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오직 믿음이고 그 믿음을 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지요.
내 자녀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자녀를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기도하고 이끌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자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가족에게 간절히 임하기를, 하나님의 택하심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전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바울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언제까지 백 년 전 부흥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언제까지 세계적인 대형 교회가 있고 선교사를 많이 파송했고 짧은 기간에 급성장했다며 언제까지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나라를 보시면 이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있습니까? 물론 분명한 것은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별한 은혜가 있었으면 분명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지 않습니까? 종교의 자유가 있고 정말 어디서나 하나님을 믿고 전하고 또 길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놀라운 복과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악용하며 거짓되게 변질시키며 계속해서 무너져가는 그 시대의 모습이 우리나라의 모습 아닙니까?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래도 우리 교회는 목사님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영혼 구원에 힘을 쓰며 많은 성도들이 또 전도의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있고 또 계속해서 많은 새가족들이 방문하고 등록하고 있는데 우리는 여기서 계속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자가 더 수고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할 일은 여기까지다 하며 나는 이만큼 했으니 이제 너희가 해라, 그렇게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왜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가면서 선교를 한 것이겠습니까? 그만하면 되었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자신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표대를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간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바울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가운데 가족을 위해, 나라와 이웃을 위해 더 기도하며 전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가 어렸을 때 교회 다녔다고, 하나님을 믿었다고, 세례를 받았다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내 이웃이 이 나라가 예전에 하나님을 잘 믿었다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거야, 하나님의 때가 차면은 돌아올 거라고 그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그 사랑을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가운데 행하실 그 역사를 기대하는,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또 바울의 이 삶을 본받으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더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 이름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날 때에 그곳에 함께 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